십사 절에서 십팔 절. 디모데에게 고통을 가한 후에 그는 그의 일을 지시하기 위해 다음 장소로 옵니다. 그는 자신의 책임 아래 있는 사람들을 교화하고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을 자신의 일로 삼아야 합니다. 이것은 목사들의 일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그들이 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말하지 않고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말에 힘쓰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에게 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분투하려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아주 작은 순간의 문제에 대해 분투합니다. 언쟁은 하나님의 일에 매우 파괴적입니다. 무익한 말로 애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종교에서 벌어지는 논쟁의 대부분이 얼마나 소용이 없는 일인지 생각해 본다면 그들은 말싸움에 열성적으로 열심으로 청중을 전복시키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서 멀어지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기독교적인 열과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고 진리는 종종 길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놓고 다투는 경향이 매우 강하며 그러한 투쟁은 일부를 흔들고 다른 것을 전복시키는 것 외에는 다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합니다. 그것들은 쓸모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매우 해롭습니다. 그러므로 목사들은 백성들에게 그들이 말에 힘쓰지 않는다고 책망해야 하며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즉 그의 이름으로 그들을 명령할 때 가장 존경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말에서 그들이 말하는 것에 대한 보증을 제시할 때 대신 너 자신이 하나님께 승인됨을 나타내기 위해 연구하라. 십오 절. 목회자들을 돌보는 것은 그들 자신이 하나님께 승인되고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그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승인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관심과 근면이 있어야 합니다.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인 자신을 보여주기 위해 연구하십시오. 목사는 노동자여야 합니다. 그들은 해야 할 일이 있고 그 일에서 고통을 감수해야 합니다. 미숙하거나 불충실하거나 게으른 일꾼은 부끄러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일에 신경을 쓰고 일에 몰두하는 사람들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꾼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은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옳습니다. 새로운 복음을 창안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복음을 옳게 나누는 것입니다. 공포가 속한 사람들에게 공포를 말하고 위로를 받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합니다. 각 사람에게 때를 따라 자기 몫을 나누어 주리라. 그는 그의 일에 방해가 되는 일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십육 절. 그는 오류에 주의해야 합니다. 불경하고 헛된 말을 멀리하십시오. 그들의 관념과 주장을 자랑하는 이단자들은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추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는 그것들을 속되고 헛된 말장난이라고 부르나니 사람이 그런 것을 좋아하면 더욱 경건치 아니한 데에 이르리라. 오류의 길은 내리막길입니다. 하나의 부조리를 인정하거나 주장하면 천 명이 따라옵니다. 그들의 말은 암이나 괴저처럼 먹힐 것입니다. 오류나 이단이 교회에 들어올 때 한 사람을 감염시키는 것은 종종 많은 사람을 감염시킨다는 것을 증명하거나 한 사람을 한 가지 오류로 감염시키는 것은 종종 많은 오류로 그를 감염시킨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 경우에 사도는 최근에 잘못된 교리를 발전시킨 몇 사람을 언급합니다. 후메내오스와 빌레도. 그는 자신이 그들에게 낙인을 찍는 이 부패한 교사들을 그들의 영원한 불명예로 명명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진리에 관하여 또는 기독교 종교의 근본 조항 중 하나인 진리에 관하여 잘못을 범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위대한 교리 중 하나입니다. 이제 뱀과 그 뱀의 씨의 교묘함을 보십시오. 그들은 부활을 부인하지 않고 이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적하기 위하여 담대히 맹세하였으므로 그 참된 교리에 대하여 부패한 해석을 하여 부활은 이미 지나갔으니 그리스도께서 부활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은 그것은 오직 영적 부활만을 의미해야 한다는 것을 신비적으로 그리고 비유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영적인 부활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마지막 날에 몸에 참되고 참된 부활이 없을 것이라고 추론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한 진리를 다른 진리에 대적하여 산산조각내는 것입니다. 이로써 저희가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죽은 자의 부활을 믿음에서 제하여 버렸으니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이나 미래의 상태가 없고 다른 세상에서 우리의 봉사와 고난에 대한 보상이 없다면 우리는 사람에게 속한 자로서 가장 비참한 자니라. 미래 국가에 대한 교리를 없애는 것은 무엇이든 기독교인의 믿음을 전복시킵니다. 사도는 이 오류를 크게 반증했기 때문에 고전 열다섯 장 여기에서 그것에 반대하는 논증에 들어가지 않는다. 디모데가 피해야 하는 말은 모독적이고 헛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헛된 그림자가 되어 더러움에 이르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더 경건치 아니한 데 이를 것임이라. 오류는 매우 생산적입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괴저처럼 먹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진리에 관해 잘못을 범할 때 그들은 항상 그것에 대해 그럴듯한 가식을 갖기 위해 노력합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부활을 부인하지 않고 이미 지나간 척 했습니다. 오류, 특히 기초에 영향을 미치는 오류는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릴 것입니다.